김상욱 선수는 블랙컴뱃에 출전한답니다.
예?
예, 감사합니다.
아, 저 그런 얘기 하지 않았는데.
블랙컴뱃 화이팅!
화이팅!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 정말 귀중한 분을 모셨습니다. 김상욱 선수랑 좀 쇼터뷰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,
네네.
이번에 PFL 해설 어쨌든 라이브 처음이시죠?
네. 예.
어떠셨나요?
기대 이상으로 잘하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
본인이 판단했을 때?
예, 아닌가요? 아니면, 아니요.
방송감 있으시던데요.
아, 예, 뭐 좀, 뭐, 저는 뭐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수로 저기, 피디님께서 뭐 하지 말라 그랬는데, <laughs> 대답한 거 빼고는, 예, 뭐,
대답. 근데 그런 실수 뭐 흔히 합니다. 네, 축하드리고, 이번에 이제 ZFN 첫 대회가 화정에서 열리잖아요.
예. 예, 맞습니다.
출전하시잖아요.
네.
상대가 사사키 신지.
사사키 신지, 예.
이제 로드에서도 뛰었고 어쨌든 전적이 더 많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베테랑인데 좀 어떻게 좀 준비하고 계시나요?
예. 뭐, 좀 무릎을 다쳐가지고, 거기 보셨던 것처럼 그냥 뭐 거울 보고 원투 좀 치고, <laughs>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럼 이번에 사사키 신지를 상대할 때 또 grappling으로 조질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.
예. 우선 뭐 MMA적으로 전방위적으로 다 압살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, 제가 뭐 좀 더 큰 무대에서 좀 더 열심히 잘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막 한다기보다는 모든 면에서 다 압살라고 하고 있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좀 기대가 되는 매치업인데, 또 궁금한 게 이제 ZFN 대회 출전 하시는데 혹시 이 불컴은 또 생각이 있으신지?
예. 네.
무채색 필름의 블랙컴뱃이요.
웰컴이요.
신 무채색 필름 아닙니까?
저는 이제 검정님하고 인사도 하긴 하죠.
예.
예.
이번에 또 웰터급 체급이 또 신설됐잖아요.
예.
예.
근데 뭐, 저 우선 AFC 뛰고 있는 선수로서 또 우선 AFC를 충실하고, 그다음에 또 이제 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뭐 할 수도 있고 그런 건데,
네. 예. 기회가 되면 할 수는 있다.
예, 뭐,
예.
아니 뭐, 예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근데 뭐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
어떤 대회를 열어주는 단체가 위아래는 없고 정말 뭐 어디가 잘난 것도 없고요. 정말 너무 다 감사한 단체라고 생각하고, 선수라면 자기가 뛰는 단체가 당연히 최고라고 생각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예.
그리고 뭐 어디 가서도 항상 이렇게 얘기하는데, 뭐 UFC든지 어디든지 거기까지 가기 위한 지금의 단계를 징검다리로 보지 않고 항상 지금을 목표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예. 어떻게 보면은 그 UFC만을 가기 위한 걸로 따지면은 징검다리로 보면 얼마나 좀 슬프겠어요, 인생이.
그쵸. 예.
그래서 항상 현실에 충실하고 다음 경기, 그리고 지금 하는 경기에 대해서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는 거지, 그거 절대로 뭐 어디가 낮다 어디가 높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, 일단 나중에 기회가 되면, 예.
이렇게 되면은 예, 이렇게 되면 논란 생기지 않겠죠? 이렇게 얘기 잘했으니까 <laughs> 이제 블랙컴뱃 나간다 이렇게 갑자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예. 에이, 설마요. 예.
<laughs> 이렇게 표기하시는 거 아니에요?
저 그런 레카 아닙니다. 예.
예.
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김상욱 선수는 블랙컴뱃에 출전한답니다.
예? 예. 아,
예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격투기 팬들에게 좀 한마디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그런 훌륭한 선수이자 인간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이제 해뜰 날이 또 이제 창창하기 때문에 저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김상욱 선수는 블랙컴뱃에 출전한답니다.
예? 예.
예, 감사합니다.
아, 저 그런 얘기 하지 않았는데.
블랙컴뱃 화이팅!
화이팅!
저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는데요. 아, 뭐야?
거의 다 들어왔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